천식은 체질적인 문제이고 자꾸 재발이 되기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은 이렇게 증상이 오래된 천식의 경우에도 재발 없이 치료가 가능한 걸까요?
예, 일단 치료를 할 때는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깨끗하게 완치시켜 주는 게 가장 좋은데요. 주로 이제 천식은 면역계 질환이다라고 해서 치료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잘 안 낫는다라고 하셔서. 그런데 충분히 치료가 되고 또 관리를 잘하면 좋아질 수 있는데요. 크게 이제 치료를 할 때 원칙은 두 가지로 나눠서 보게 됩니다. 하나는 이제 기관지 염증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라는 부분인데, 주로 이제 기관지의 분비물들이나 노폐물들을 없애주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항염증요법을 실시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노폐물들이 깨끗이 정리되고 나면 기관지를 굉장히 탄력 있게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기관지 확장요법들을 쓰게 됩니다. 주로 이제 염증요법에는 이제 뭐 도인이나 단삼이나 천궁과 같은 그런 혈액 순환을 시켜주는 약과 백과, 백개자, 소자, 이제 반하 같은 가래나 그 다음에 분비물을 없애주는 약들을 같이 쓰게 됩니다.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나중에 기관지를 확장할 때는 이제 마황이나 행인이나 선태라든가 이런 약들을 쓰게 되는데, 몸 전체의 어떤 반응들을 보고 치료를 하면은 치료가 잘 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발작기에 일어나가지고 증상이 막 불편하고 이럴 때는 기관지가 붓고 그 다음에 평활근이 수축되는 이런 그 반응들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데, 한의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풍한이나 담탁, 폐열 등의 원인들로 보고 그것을 이제 제거해주는 쪽으로 많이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약들도 소청룡탕이라든가 정력대조 사폐탕, 그 다음에 해표이진탕 이런 약들을 이제 쓰게 되고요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증상이 다 치료되고 호흡이 많이 좋아졌다 싶은 상태가 되면은 이제 폐나 비나 신장의 기능들을 최대한 튼튼하게 만들어서 호흡기가 완전히 정상적인 기능을 하고 조금 이제 찬바람과 같은 안 좋은 환경을 맞이했어도 견딜 수 있게 만들어 주는데요. 폐허증에는 생맥산이나 보폐탕과 같은 약을 쓰고요. 그 다음에 비허증이 생겨서 소화기가 약한 경우에는 육군자탕, 그 다음에 신장 기능이 약할 때는 금계신기환이나 금수육군전과 같은 그런 약들을 처방하게 됩니다.